능가경은 일찍이 달마대사가 이조혜가에게 이경에 의거하면 스스로 증득하고 중생을 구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부촉한 이래 많은 선지식에 의해 시민상전되어 왔으며 여래 심지의 요문이요 최상승선의 지침서이며 선종의 뿌리였습니다. 그러나 경문의 난해함과 여러 시대적 여건으로 도리어 도외시되어 왔습니다. 더구나 남송시대에서부터 화두선이 유행하면서 더욱 경전이 도외시되어 왔습니다. 능가경은 세존께서 대해의 용왕궁에서 칠 일 동안 설법하고 나오신 후 능가산에 마라야 산정에 올라 라바나 야차 왕에게 자심의 성지를 증득하는 법을 설법하시는 게 주 내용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대위신력으로 한량없는 보배산을 변화로 만들어내셨다가 다시 사라지게 하여 라바나 왕으로 하여금 누가 이런 것들을 만들었으며 누가 본 것이며 부처님과 모든 회중들은 모두 어디로 간 것인지 꿈인지 환인지 의아해하다 다시 사유하기를 일체의 모든 것의 성품이 이와 같아서 오직 이것은 자심에서 분별한 경계일 뿐인데 범부는 미혹하여 이렇게 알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부처님을 보고 법을 들은 것도 모두 분별이어서 보이는 것에 향하면 부처님을 볼 수 없고 분별을 일으키지 않으면 능히 보는 것이라고 깨닫고는 모든 잡다하게 물드는 것에서 떠나 오직 자심임을 증득하고 분별 없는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이는 오래전부터 심어온 선근의 힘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체법을 여실하게 봄을 얻고 자심 밖에서 깨달음을 구하지 않게 됩니다. 또한 갖가지 몸을 나타내서 방편을 잘 체득하고 보살의 여러 지위를 거쳐 올라가는 상을 잘 파악하게 되고 여래장에 들고 불지에 나아가자 허공과 궁전 내의 모든 곳에서 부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부처님은 라바나 왕에게 모든 수행자도 라바나 왕이 닦은 바와 같이 마땅히 그와 같이 닦고 마땅히 라바나 왕 같이 보아야 하며 일체 여래도 마땅히 이와 같이 보는 것이라며 칭찬해 주십니다. 또한 심, 의 의식을 영원히 떠나야 하며 일체의 모든 법문을 부지런히 관찰하여 내행을 닦되 밖에 보이는 것에 집착해서는 안 되며 이승과 외도에 떨어지지 말 것과 희론이나 담소를 즐겨하지 말고 이렇게 수행한다면 보살 대승의 도를 닦고 여래의 자심에서 증득한 자리에 들어갈 수 있으니 이와 같이 부지런히 수학하여 얻은 법을 돌려서 더욱 청정하게 하고 삼매와 삼마발제를 잘 닦아 이승이나 외도의 경계를 훌륭한 낙으로 집착하지 말 것을 당부하십니다.
이에 라바나 왕이 일체지를 이루시고 자심에서 증득한 성스러운 지혜를 설하시는 여래를 배웁고 여쭈어 보리라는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러자 라바나 왕이 무생법인을 증득한 것을 아신 부처님이 화작한 사물들을 다시 처음대로 나타내 보이시고는 대방광을 하신 뒤 말없이 부동하심에 라바나 왕의 청을 들은 대혜보살이 부처님에게 법을 청문하게 됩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라바나 왕이 궁금해하는 것을 아시고 라바나 왕에게 질문의 기회를 주자 라바나 왕이 여래께서 항상 설하시길 법을 마땅히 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비법이야 말할 나위가 있겠느냐고 하셨는데 어떻게 두 가지 법을 버릴 수 있으며 무엇이 법이며 무엇이 비법인지를 묻습니다. 이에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차별상은 범부가 분별하는 것이라고 하며 법과 비법의 차별상이라는 것은 모두 상을 분별하는 까닭에 있는 것임을 마땅히 알아야 한다고 설해 주십니다. 모든 불법은 모두 분별을 떠나게 하고 일체 분별 희론을 넘어서게 하는 것이며 색상으로가 아니라 지로 능히 증득하여 중생으로 하여금 안락을 얻게 하기 위하여 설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즉 법과 비법은 오직 분별이며 분별하는 까닭에 버리지도 못하고 떠나지도 못하며 오히려 더욱 일체의 허망을 증장하여 정멸을 얻지 못한다고 지적해 주십니다. 무상의 지를 이름하여 여래라 하며 분별할 수 없고 분별의 대상도 될 수 없는 것이 마치 벽에 걸어놓은 그림 속의 중생이 느끼고 알지 못함과 같다며 세간 중생도 또한 모두 그와 같이 업이 없고 과보가 없으며 제법 또한 그러하여 들음이 없고 설함도 없다는 비유를 들어 말씀해 주십니다. 이와 같이 보는 것을 정견이라 하고 이와 다르게 보는 것을 분별견이라 하는데 분별하는 까닭에 둘에 취착하게 되는 것이 비유컨대 어떤 사람이 수면에서 스스로 그 모습을 보고 등과 달빛에서 그 그림자를 보며 산의 골짜기에서 스스로 그 메아리를 듣고는 곧 분별을 일으켜 집착하는 것과 같다고 설해 주십니다. 이어서 대혜보살이 모든 보살 대중과 야차 대중을 위해 부처님께 대승에 통달하기 위해 백팔 가지의 뜻을 질문합니다. 이에 부처님께서 법왕의 요지를 설하시니 백팔 구의 의를 드러내어 실상에 따르고 세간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사견을 부수고 정법을 펴시었으며 명상이 모두 가임을 밝히시고 망상의 미혹을 버리게 하셨으며 정지에 의지하여 진여에 계합하게 하셨고 연기를 깨달아 묘리에 귀의하게 하셨습니다.
경계의 바람 그치면 시계 파랑 잠잠해져 삼자성 모두 공해지고 이무아의 법 또한 함께 사라지니 여래장에 들어 해탈의 문에 노닐게 됨을 설해 주셨습니다. 그중 중요한 내용을 보자면 외도의 악견에 미혹되지 않는 수행자는 일체의 경계가 환과 같고 꿈과 같아 마음을 떠나서는 얻을 수 없는 것임을 알아 무상의 도를 행하면서 점차 보살의 여러 지위에 오르며 삼매경에 머물러 삼계가 오직 자심임을 요달하고 여환정에서 영상을 끊고 지혜를 성취하여 무생법인을 증득하고 금강유삼매에 들며 마땅히 불신을 얻어 영원히 여여함에 머무르면서 모든 변화를 일으키는 힘에 통달 자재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불지에 이르는 수행과정을 일목요연하게 제시해 주십니다. 즉 보살은 인무아상과 법무아상을 잘 관찰해야 하는데 온과 계와 처가, 아와 아소를 떠나 있고 일체세가는 장식이 나타나 찰나 변괴하는 것이며 허위의 습기가 끊임없이 유전하는 것임을 잘 알면 이것이 인무아지이고 일체법을 관찰하여 심, 의, 의식과 오법 자성을 떠남을 보살의 법무아지라고 하는데 이 지혜를 얻고 나면 경계 없음을 알고 제지의 상을 요지하며 곧바로 보살 초지에 들어가 환희가 생하고 점차 진전하여 내지, 선혜지 및 법운지에 이르러서 모든 행을 이미 다 갖추어 이루는데 이 지에 머무르고 나면 대보 연화왕 중보로 장엄되고 그 위에 보배 궁전이 있어 그 모양이 연화와 같은데 보살은 거기에 가서 환성법문의 성취를 닦으며 그 위에 좌하는데 동행불자가 전후에 둘러싸고 모든 불세계 여래께서는 모두 그 손을 펴시어 전륜왕자의 관정법같이 하면 보살의 지를 넘어 자증법을 획득하여 여래 자재신을 성취한다고 설해 주십니다. 이것을 일러 법 무아상을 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한편 공을 설한 것은 단견과 상견에 치우친 생각을 멀리 떠나게 하고자 한 것이며 공에 대한 취착을 크게 경계하여 차라리 악연을 수미산처럼 일으킬지언정 공견을 일으켜 증상만을 품지 말라고 경계해 주시기도 합니다. 또한 보살 마하살의 네 가지 대수행을 말해 주십니다. 즉 자심이 나타난 것임을 관찰하는 것, 생주멸의 견해를 멀리 떠남, 바깥 경계들이 체성 없는 것임을 잘 요지함, 자증성지를 오로지 구함, 이러한 네 가지 수행법을 일러주십니다.
생주멸의 견해를 멀리 떠남에서 모든 것의 여환성을 증득하고 즉시의 무생법인을 얻어 보살 제팔지에 머물러 의생신을 얻게 되는데, 이 의생신이란 비유컨대 생각이 움직임에 신속하고 걸림이 없는 것과 같이 어디에나 곧바로 이르고 통과하며 여환삼매의 힘으로 신통자재하여 재상을 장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어리석은 범부를 위하여 여러 승의 차별을 설한 것일 뿐 세울 승이 없음을 일승이라고 한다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한편 단식육품에서는 육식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구구절절 당부하고 계십니다. 초기 경전에서 소위 세 가지 청정한 고기는 먹어도 되는 것으로 되어 있으나 이는 단번에 육식을 끊게 하기 어려워 임시방편으로 말한 것일 뿐이라 하고, 이러한 세 가지 청정한 고기란 실제로는 있을 수 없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일찍이 세존께서는 육식을 허용한 적이 전혀 없으며 어찌 허용할 수 있겠는가 하고 육식의 폐해를 낱낱이 들어 제시해 주십니다. 게송품은 앞에 설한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것인데 능가경의 내용이 잘 갈무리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게송품을 암송하여 항상 수지할 수 있도록 불법의 요체가 일목요연하게 망라된 것이라 생각됩니다. 능가경은 구경의 결정의를 요달하게 하는 법문으로 오직 일체법은 능과 소를 떠나 있고 일체 분별 떠나 있나니 이것이 곧 결정이라는 것입니다. 무생이고 일심이며 유심이니 이 까닭에 일체법은 결정이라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게송입니다. 만약 이 법문에서 이 법대로 정사유하며 청정한 믿음으로 분별 떠나면 최승의 선정 성취하고 의를 통하여 모든 집착을 떠나 빛나는 진리의 등불 이루리. 유무를 분별함과 모든 악의 그물, 삼독심 등을 모두 떠나면 부처님께서 손으로 관정해 주시리. 외도는 능작에 집착하고 그 밖에 미혹한 집단은 무인론에 빠져서 연기설에 놀라고 두려워하며 단멸견과 성성 없다는 지견에 집착하네. 모든 과보를 변하여 일어나게 하는 것은 여러 식과 의이나니 의는 아뢰야식으로부터 생기고 의식은 말라식에 의지하여 일어나느니라. 아뢰야식이 여러 심식 일으킴은 바다의 파도 일어남과 같으며 습기를 인으로 하여 연따라 생기는 것이니라. 찰나상이 고리처럼 이어짐에 이를 자심의 경계로 취하니 갖가지 형상과 의근 등에 여러 근과 여러 식이 생기네. 무시일의 악습으로 바깥에 경계가 생긴 듯이 보이나 보이는 것은 오직 자심일 뿐임을 외도가 알 수 있는 바가 아니라네. 저것에 인하고 저것에 연하여 그 밖에 식생하며 이 까닭에 여러 지견 일어나고 생사에 유전하는 것이니라. 모든 것은 환과 같고 꿈과 같으며 물속의 달과 같고 아지랑이 건달바성과 같나니 마땅히 알라. 모든 것은 오직 자심이 분별한 것임을 정지가 진여에 의지함에 여러 삼매 나오나니 여환 삼매와 수능엄 삼매 등의 차별 있느니라. 여러 보살지를 거치며 자재와 신통 얻고 여환지 성취하면 모든 부처님께서 관정하시리. 세간이 망령된 것임을 볼 때에 마음의 전이 일어나 환희지 얻고 이어 여러 보살지 거쳐 불지 얻게 되리. 이미 전이 이루어지고 나면 수많은 세계의 마니보배처럼 모든 중생 이롭게 하고자 물속의 달처럼 응현하리. 유무견과 구불구의 지견 버리고 이승의 행 넘고 또한 제칠지보살도 넘어서리. 자내심에서 진리 현증하며 보살지 거치며 닦아 모든 외도 멀리 떠남을 응당 대승이라 하리. 토끼뿔과 마니보배 등의 비유로 해탈 법문 설하여 분별을 버리고 떠나 죽음과 변해감에서 떠나게 하리. 교는 이로부터 이루어지고 이는 교로부터 나타나나니 마땅히 이 교와 이에 의거하고 그 밖에 다른 분별 다시는 하지 말지니라.